경상남도 외국인 근로자, 이주민 팔만 구천구백팔십육 명, 전국 삼 위. 도내에 외국인 근로자가 가장 많은 지역 중 하나인 김해에 각국의 차와 문화를 즐길 수 있는 다문화 카페가 문을 열었습니다. 아시아의 다양한 차를 맛볼 수 있는 다문화 카페, 통으로 지금 함께 가보시죠. 크지 않는 동네에 영어와 중국어, 인도네시아어 등 읽을 수 없는 글자들이 온 사방에 걸려 있고 지나가는 사람들이 대부분 외국인인데요. 이국적인 이곳은 과연 어딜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미래요. 여기 외국 거리잖아요. 여기는 우리나라 음식도 많고 다른 나라 음식들이 너무 많아서 너무 좋아요. 저는 친구들 같이도 여기 많이 놀러오고 재밌는 시간을 잘 보내요.
이천육 년부터 조성되기 시작한 김해 외국인 거리는 김해에서 근무하는 외국인 노동자들이 동상동, 서상동의 재래시장을 찾게 되면서 외국인을 상대로 하는 점포들이 늘어나 조성됐다고 하는데요.
여기 김해 외국인 거리에 특별한 카페가 있다고 하셨는데요. 바로 여기거든요. 제가 빨리 들어갈게요. 안녕하세요.
경상남도와 김해시는 다문화에 대한 인식을 개선하고 결혼 이민자들에게 일자리를 제공하기 위해 외국인이 많이 찾는 서상동 중앙상가협의회 건물 일 층에 다문화 카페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년 전에 통카페가 여기서 생겼고, 어, 주말 되면은 외국인 노동자들이 많이 나오, 시장을 보러 많이 나오는 곳으로서 여기서 차를 마시면서 소통의 공간으로 이렇게 많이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커피 문화 양탕국의 향기가 그윽한 곳, 다문화 카페 통해서는 한국을 사랑하는 그녀들이 꿈을 키우고 있는데요.
보통 팥빙수하고 그리고 베트남 커피에 제일 좋아요. 그리고 맛도 맛있어요.
그냥 양탕국, 진한 양탕국, 거품 가득 양탕국 등 커피에 또 다른 이름이 붙여진 통카페의 메뉴가 참 재미있는데요.
오, 이런 좋은 날에 따뜻한 한 잔 마시고 얼마나 좋아요. 그리고 우리나라 친구들이 있고 여기 다른 나라들의 친구들이 만났으니까 기분이 너무 좋아요. 그리고 여기 맛있는 케이크도 있고, 음, 맛있어요. 규진님도 드셔보세요.
통카페는 사실 단순히 차를 마시는 공간이 아닌 한국인, 이주 여성, 이주 근로자가 서로 어울려 소통하는 공간으로 역할을 다하고 있는데요.
네, 여기 온 때마다 마음이 너무 편해서 그래서 자주 오는 거예요. 어, 먹는 것도 맛있고요. 직원들도 너무 친절해서 그래서 너무 좋아요.
다문화 가족들이 직접 지역사회에 공헌하고 다문화 가족들의 위상을 높임으로써 지역사회가 한층 성숙해지는 계기가 됐는데요. 또한 결혼 이민자들의 취업을 위해 바리스타 교육과 요리교실 등도 함께 열어 직접 창업에 도전할 수 있는 밑거름을 쌓게 합니다.
아직 이 카페가 생기고 난 뒤에는 명절에도 하루도 쉬지를 않고 지금 계속적으로 문을 열고 있는, 어디가 갈 곳이 없는 사람들이 여기 앉아서 같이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이런 자리로서 꿋꿋하게 이렇게 자리매김을 하는 소통의 공간으로서 그런 자리가 되는 날까지 우리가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할 것입니다.
오늘 친구들이도 많이 만나고 맛있는 것도 많이 먹을 수 있어서 정말 좋았어요. 여러분도 김해 외국인 거리에 와서 특별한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 안녕.
결혼 이민자들과 내국인들이 서로 소통하자는 메시지를 담은 카페 통. 결혼 이주 여성의 취업과 창업을 활성화시킴은 물론 우리 모두 다른 나라의 문화를 이해하는 소통의 장이 되길 기대합니다.